안녕하세요. 매일 십 분만 주식 매매하는 십 분 트레이더입니다. 팔월 팔일 화요일에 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 함께 보시겠습니다. 종목 뽑기 전에 일단 오늘 시장을 한번 보면 코스닥은 이 점 이 퍼센트 정도 조정이 나왔고 코스피는 영 점 팔오 퍼센트 조정이 나오면서 제가 보는 이 시장 하단선 기준 아래로 좀 내려간 모습입니다. 이때 반등을 해주지만 앞으로 조금 횡보나 하락하는 추세로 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고, 오늘 시장은 로봇 관련한 주들이 좀 많이 올랐고 일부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이 반등이 좀 나왔고, 대단한 거는 초전도체 관련한 종목들이 정말 많이 상승을 했어요. 여기 보면 상한가도 지금 세 종목이 초전도체 관련한 종목에서 상한가가 나왔고 상승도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, 제가 예측하고 대응해서 매매할 수 있는 영역은 완전히 벗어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광기 구간에 온 것 같아요. 초전도체가 상용화랑은 사실 거리가 멀 것 같은데 만약 개발에 성공한 것이라고 해도 이 정도의 상승이 나왔으면 충분히 나올 만큼 나온 게 아닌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래서 오늘 종목을 뽑을 때는 초전도체 관련한 종목들은 다 제외를 했고, 시간외에서는 일부 초전도체 관련된 종목하고 오늘 지수가 하락을 해서 그런지 식량 관련된 주들이 움직임이 있었어요. 그래서 종목을 뽑아봤는데 첫 번째는 인벤티지입니다. 인벤티지 시간외에서 오 점 칠사 퍼센트 상승해서 만 칠천오백십 원 마감이 되었고, 그래서 하단선은 만 칠천오백십 원 잡고 상단선은 분봉상 이렇게 저항이 있었던 round figure 가격인 만 팔천 원 잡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는 한미반도체입니다. 시간외에서 큰 상승은 아니었는데 약 상승으로 영 점 사이 퍼센트 상승한 사천칠백사만 칠천사백 원 마감이 되었고, 이 종목은 어제도 관심 종목 뽑았는데 오늘 움직임이 초반에는 좋지 않았고 종목 특성 자체가 장 중간에서 시세를 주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봉상의 지금 차트 위치는 상당히 좋지만 제가 하는 장 초반 매매에 있어서는 종목 성향이 잘 맞지는 않는 종목인 것 같아서 뽑지 않으려고 하긴 했는데 일봉상 위치가 좋고 오늘도 흐름이 계속 횡보해주는 흐름이 한 번 정도 상승이 나올 시점이 된 것 같아서 뽑아봤습니다. 다음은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. 오늘 제가 매매를 했던 종목인데 시간외에서 일 점 팔사 퍼센트 상승해서 육천백 원 마감되어서 하단선 육천백 원 잡고 상단선은 육천사백 원 잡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고려산업입니다. 고려산업은 일봉상의 위치로는 관심 종목 뽑을 만한 종목은 아닌데 만약에 내일 장 시장 하락을 예측해서 곡물이나 사료 관련된 종목들이 헤지 성향으로 대금이 쏠리게 되면은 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뽑아봤고, 시간외에서 오 점 일팔 퍼센트 상승한 사천백육십오 원에 마감되어서 하단선 잡고 상단선은 사천삼백 원을 잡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천삼백 원이 이때 이렇게 분봉상에 저항을 받았던 구간이거든요. 그래서 요 선 잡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코난테크놀로지입니다. 코난테크놀로지 시간외에서 일 점 팔팔 퍼센트 상승한 구만 이천삼백 원 마무리되었고 하단선 구만 이천삼백 원 잡고 상단선은 이때 일봉상 꼬리 최고가가 구만 육천칠백 원인데 round figure 가격으로 구만 칠천 원 잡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시간외에서는 하락이 나오긴 했지만 엘컴텍이란 종목도 헤지 성향으로 움직이는 종목인데 오늘 강한 시세가 나오긴 했어요. 그래서 이것도 내일 장중에 장 전에 반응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요거는 관심 종목으로는 뽑지 않고 참고로만 말씀을 드리고 내일은 이렇게 다섯 종목 뽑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